또 이렇게 혼자 또 오늘은 혼자를 하게 되는데 되게 어색하다, 어색하네요. 되게 어색해요. 네, 오늘은 혼자 운동할 거예요. 아, 줄넘기 2단 뛰기 보여달라고 하시는데, 와, 뭐야!
오케이!
아니, 뭐야!
오케이! 오케이!
데려왔습니다. 그치, 혼자 또 외로울까봐 또 데려왔어요.
아니, 잠깐만. 아니, 뭐야. MK! 너 오늘 너 모자 그거 안 썼잖아. 갑자기 내가 이거 하고 있는 거 알고 또 모자를 쓰고 왔구만.
그치.
특별 출연하려고 왔죠. 오케이! 오케이!
아, 인사드려.
안녕하세요.
인사 그게 뭐야, 빨리 제대로.
라이손 안녕하세요. 온앤오프 MK입니다. 오케이!
아, 지금 또 이제 MK가 와서 운동을 하는 척을 하네요. 원래 운동 안 하는데 잘.
잠시만요.
너 그래 다친다, 다친다, 다친다. 그래, 조심해. 조심해야지. 민균이가 덜렁대요, 진짜. 진짜 맨날 막 이렇게 막 혼자서 다치고 다치는 행동을 막 골라서 해요. 진짜 너 몸 관리 잘해야 돼. 너는 너를 지켜야 돼. 어? 너무 조심성이 없어. 그래서 너는 너를 못 지켜.
그럼 대신 지켜주신.
제가 옆에서 잔소리로 항상 신경 쓰게 하고 있거든요. 내가 잔소리가 듣기 싫어 들어줘.
아니.
그래야지 네가 조금이나마 좀 덜 다치니까.
운동 한번 보여드릴게요.
오케이. 그럼 내가 너를 이렇게 비춰줄게.
허리 운동. 자,
아, 너 준비 운동 해야지. 너 다친다 그러다.
아까 춤춰서 춤 준비 운동 했어요.
야, 춤이랑 준비 운동이랑은 달라. 운동할 때랑.
그렇게 한데 이제 급하니까 이제 팬분들을 위해서 일단은 뭐 어깨 넓이로 맞춰주고요.
오케이. 오케이, 알았어.
이걸 들어요. 맞죠?
왜요?
그래서 뭐 이런 것도 하고, 그죠?
오.
이런 느낌?
약간 하복근 운동인가요, 그건?
이제 뭐 이렇게 하고 자전거 타기, 뭐 타자 다시 자전거 타기, 자전거 타자고요?
자전거, 자전거, 자전거. 자전거 가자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까 탔으니까 타지 마.
네.
너 위험해.
매트를 펴서 복근만 하고 이렇게 해서 가슴을 쫙 들어줍니다.
오케이!
그리고 이 상태에서
잠깐, 균형이 안 맞아요. 균형이 안 맞아요. 지금 엄지손가락 보세요. 균형이 맞지 않습니다.
이런 희미한 거는 괜찮아요.
아니야. 그러면 한쪽에 쏠려가지고 한쪽만 자라난다고, 근육이.
그렇긴 한데, 네, 어때요? 지금 잘 맞죠?
아니야, 아니야. 지금 민규 너한테 왼손을 좀 더 펴, 오른, 옆으로 더 가봐. 딱이야.
네, 됐어요. 제가 보여드릴게요.
오케이, 오케이.
시작. 이 상태에서 천천히 내려와줍니다.
천천히, 천천히.
그리고 왜 자신감 있게 얘기하는 거야? <laughs> 왜 이렇게 하고요? 원래는 만져보세요. 벌써 이게 나왔어요.
오! 오! 오, 돌덩이야. 우와. 민균이는 바위 닮지 않았어?
자식아.
약간 크잖아. 그리고 또 이제 딱딱하고.
하고 그리고 바로 이제 이거 넘어가 줍니다. 이거를 이제 바로 이거 똑같아요.
그거는 어떻게 하는 건가요? 아, 조심하세요.
이것도 아, 예.
저는 다쳐요.
윗가슴을
자, 민균아. 이제 그만하는 게 좋을 것 같아. 너 다칠 것 같아.
오케이, 이거 다시 한번 이걸 해요.
응. 너 한 번에 힘 빼면 내일 또 이제 몸에 알배긴다.
아, 운동 조금 했다고 이렇게 힘드네.
그냥 평소에 안 하니까, 평소에 안 하고 지금 또 하려니까 그런 거지.
잔소리를 많이 해도 속마음은 그게 아냐.
아, 민균아!
난 효진 온팀 리더.
또 만나요.